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초 모델링 첫 번째 과제로 2단 축을 같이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면을 살펴보게 되면 화살표 방향에서 보는 것을 정면도로 잡고요. 일단은 큰 직경이 30, 작은 직경이 15, 그 다음에 전체 길이가 40, 그 다음에 큰 직경의 폭이 15입니다. 이 도면에서 보는 것 같이 선반 가공으로 할 제품이니까요. 축단이 작은 쪽을 오른쪽으로 배치하고 큰 쪽을 왼쪽으로 배치해서 모델링하면 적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olid 모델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ew 아이콘을 누르시고요. 초보로 들어갈까요? 초보에 가면 파트 확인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디자인 트리에서 정면, 외면, 우측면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한 후에 보이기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픽 영역에 컨트롤 7번을 눌러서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보이고요. 빈 곳을 한번 찍고 정면을 클릭해서 스케치로 들어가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가운데 휠 마우스로 꾹 눌러서 왼쪽 밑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스케치 탭에서 코너 사각형을 클릭하고요. 원점을 먼저 시작점으로 클릭한 후에 길이가 40mm, 그 다음에 큰 직경이 30mm니까 15mm 정도 반경값만 이렇게 적당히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ESC키 누르고요. 빈 곳 한번 누르고 여기 수평선을 한번 선택한 후에 여기 보조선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여기 있는 선이 보조선으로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을 잘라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선을 먼저 모형과 비슷하게 이렇게 그려주고요. 빈 곳 더블 클릭 해주고요. 자, 오케이. 이번에는 요소 자르기 아이콘을 클릭한 후에 지능형으로 자를 건데요. 자른 요소를 보조선으로 유지를 체크하겠습니다. 그리고 꾹 눌러서 마우스를 꾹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그러면 잘리게 되고요. 확인 버튼 누르고 이번에는 지능형 치수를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중심선 한번 찍고 큰 직경 찍어서 이 중심보다 약간 밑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직경값으로 치수깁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같은 방법으로 여기 한번 찍고 이쪽으로 15mm, 자, 전체 길이 이렇게 선택해서 해주고요.
40mm죠. 자, 그 다음에 큰 직경 쪽에 선을 선택해서 15mm로 하면 여러분들 밑에 완전 정의 되어 있죠? 요 밑에 부분에 완전 정의 됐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서 스케치를 빠져나가면 됩니다. 자, 컨트롤 7번 눌러서 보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스케치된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보면 빈 곳을 제가 한번 클릭했는데 스케치 1번을 이렇게 먼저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선택된 상태에서 이 픽처에 회전체 만들어야 되니까 회전 보스 선택하게 되면 지금 현재 밑에 중심선으로 보조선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열려 있다고 그러는데요. 얘를 눌러서 닫힌 상태로 하면 됩니다. 회전축은 요게 되겠죠? 그래서 확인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회전체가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필요없는 작업 평면은 정면, 우위면, 우측면을 컨트롤 키를 눌러서 차례대로 선택한 후 여기 숨기기 이렇게 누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과제는 이렇게 쉽게 모델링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저장까지 할까요? 저장은 여러분들 저장은 3D 모델링 1-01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